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김찬 중고차의 최팀장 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빠들의 시그니처 미니밴 기아의 카니발 4세대 입니다 I've been feeling weird I can't seem to focus good enough Nothing's really clear Sometimes it could be a little tough I just need to feel like 오늘 가져온 카니발 4세대 차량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2021년 등록 2022년형 무려 3만 키로대 3만 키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미세 누유와 부활 하나 없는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카니발 4세대 차량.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풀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led 안기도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휠은 19인치 블랙 투톤의 커팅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네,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역시 3만 키로트 주행한 차량이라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네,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실내는 화사하면서도 우아한 베이지 색상의 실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전동시트 들어가있고요 네. 기아의 앰비언트 라이트와 메모리 시트가 저기 들어가있습니다 이전 세대 모델과 달리 전동 트럭크 버튼과 보트 버튼 슬라이딩 버튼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상단에는 편누디버도 실내로 들어오시면은 조속도 가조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조수 승객을 위한 워크인 스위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10.3 인치의 대화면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도 10.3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 비닐도 안 떼어 놓으셨어요. 3만 k 로 주행하시는 동안 비닐도 안 떼시고 주행을 하셨습니다. 상단에는 프레임 리스 방식의 하이패스 룸이라고 들어가 있고요, 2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라 그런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패드 시프트도 들어가고요, 밑에 자유주의 모조를 위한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 미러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는 터치식의 프로토 에어클리어가 있고요. 네, 다이얼식 기어레버와 드라이브 모드, 전자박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이렇는 운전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앨범 핸들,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듀얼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스포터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도슬라이딩도 네, 작동 잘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화석 우아한 베이지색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모델 7인승 차량이라 어, 일반 9인승 차량의 시트와 다르게 좀더 넓고 푹신푹신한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레고 소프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7인승 차량은 앞뒤 뿐만 아니라 에 좌우로도 또 시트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그니처 등급이라 2열까지 다 전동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전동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1 2 0 v 단자와 12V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옵션 차량이라 이렇게 뒷좌석까지 앰비언트 라이트와 외선시트와 통풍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동식 커튼도 들어가 있고 듀얼 썬루프라서 1열보다 좀더 와이드한 썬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아, 역시 7인승 차량은 적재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남습니다. 정말 캠핑가기 딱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3열은 1 9 시트로 트렁크에 접어넣으시고 1열과 2열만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아주 넓은 접지 공간을 가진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캠핑 다니기딱 좋은 세팅인 것 같습니다. 3열에도 컵홀더가 3개씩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푸른색 터트리 들어가 있고요. 캠핑을 위한 12V 단자가 트렁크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고 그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4명 이상의 승차 정원이 필요하실 때는 이렇게 밑에서 보내시면 7인승의 카니발이 완성됩니다. 7분이 타시고도 그 밑에 시트가 있었던 공간만큼 적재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7분이 타고 놀러가시는 데 있어서 적재공간은 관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소개시켜드린 2021년 등록, 2022년형 카니발 4세대 차량. 오늘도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3,690만원. 3,690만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탑승 거래, 발부 거래, 대차 거래 모두 가능하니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